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아, 진짜 신기한 장면 봅니다. 지금 저 이관희 대표님한테 떼써가지고 그 바쁘신 거를 제가 좀 시간을 할애받아서 좀 여러분께 정보를, 좋은 정보를 하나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로서는 이게 굉장히 그 중요한 정보인데 여러분들은 어떠실지 모르겠어요. 어, 며칠 얼마 전에 그 대추 아상처리 하는 거 올려드렸죠. 어, 요즘에 아상처리 하는 거 잎줄기 나중에 이십 센티미터 이상 컸을 때 자르라는 거 그건데, 실제는 이게 더 경-, 굉장히 효과적이죠. 이게 아상처리 하신 거래요. 요거에 대해서 대표님 말씀을 정확하게 들어보겠습니다. 집중하시고 잘 들어주시고 여러분들도 꼭 원하시는 결과 얻으시기 바랍니다. 대표님, 어, 요 아상처리를 하셨는데, 어, 아상처리 하신 시기하고 그 요령 뭐 요런 것 좀 해주시고 앞으로의 관리 같은 것 좀 좀 말씀드려 주십시오. 부탁합니다. 예, 예.
이게 싱글 쪽에 나무가 이게 잘못 생겨가지고서 뭐 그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가지고 이걸 기르다 보니까 높은데, 요, 요 나무가 우리 포장에서 제일 높다고 봐요.
아, 예, 예.
해서 요걸로 갖다가 여길 잘라내려고 그러니까 나무를 갖다가 바보를 만드는 것 같아.
예, 예.
기분이 보, 아, 보기도 싫고 해가지고서 요거를 올 <clears throat> 봄에 전지하면서 삼월, 그때가 삼월 한 십일경에요.
예, 수확량도 줄고. 예. 삼월 십일경이요.
예, 삼월 십일경에 요걸 갖다 긁었어요.
아, 예, 톱으로.
예, 요, 그, 요걸 긁었더니만 요게 나왔는데, 요게 나왔다고 해서 내년에 이걸 자르는 것이 아니고, 요거를 갖다가 한 삼 년간 요거 관리를 잘 하시다 보면은 이게 엄지손가락 굵기 요 정도 된단 말이에요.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요게 요 정도 굵기 될 때까지.
예, 예, 요게 요 정도 됐을 적에 요 가지를 갖다가 이걸 다 자르지 말고 요거 한 가지만, 예, 요거 한 가지만 자르면은 여기서 이제 한 가지를 받아봐요.
예, 그 정도 됐을 때게. 예. 요, 요거 하나만. 예. 예, 예.
받으면은 여기서 수확량, 안 나오는 수확량을 여기서 나오게 만드는 거예요.
예. 아, 예, 예, 예.
예, 비율을 갖다가 요 수확량하고 요 수확량하고 차이점이 얼마 없어야지 전체적인 수확량에서 여기 차이가, 별 차이가 안 나거든요.
요거. 예, 예, 예. 아, 예. 차이가 없게. 예, 예.
그러면 이제 여기 예를 들어서 내년에 요걸 잘랐다고 할 것 같으면은 요거를 내년이라도 후년에 여기를 이제 딱 잘라내버리는 거예요.
예.
이게 여기 수형이 딱 잡혔을 때.
여기까지 다.
그러면 이후에서 수확량이 요 밑에서 다, 다는 아니더라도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커버를 해주거든요.
아, 수행에서 커버가 되는 거야. 아, 어느 정도. 아, 예, 예, 예.
예, 그거예요, 방법은.
아. 근데 여기 보면 이게 적심을 하셨는데, 여기 적심한 이유는?
적심한 이유는 이게 자꾸 크다 보면은 내년에 이제 요 눈 있죠, 여기, 여기 잎줄기인데 요 눈을, 눈을 하나 갖다가 키우려고, 눈을.
예, 예. 예, 예, 예. 예, 잎줄기, 예. 충실하게 눈을 만들려고 적심을 해준 거다.
예, 이거를 적심을 해야 눈이 충실하게 돼요.
아,
예, 그래가지고서 이제 여기서 요마체 나오는 게 또, 요마체 나오면 또 잘라져요.
아, 요것도 요만큼.
그러면 또 눈이, 이게 굵어질수록 눈이 커져요.
아, 아, 이게 굵어질수록 눈이 커진다.
예, 예.
이런 거 누가 가르쳐 준대? 관희, 이관희 대표님 아니면 가르쳐 줄 사람 없고. 정말 이거, 이 소중한 정보를 다 내주시는 거 정말 고맙습니다. 아이고.
대신에요.
예.
참, 뭐 제가 참 말씀드리는 부분이 참 농가분들한테 도움이 되시다고 생각이 드시면은 구독 눌러주시고, 그 좋아요 눌러, 눌러주세요.
예. 예. 예.
뭐 그래야지 저기 참 기분이 좋아서 참 제 동영상 제가 보고, 예, 그, 어,
아, 알았습니다. 지금 우리 이관희 대표님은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면 이건 제가 좋아지는 거예요. 이관희 대표님은 좋아지시는 건 아닌데 제가 시킨 거 아니에요. 근데 이관희 대표님이 해주셨는데 이관희 대표님 이렇게 해서 신나게 진짜 이관희 대표님께서 설명하신 이 내용들이 사람들이 많이 봐준다라면 그걸로 만족하시는 정말 소박하신 생각인데 우리 좀 많이 좀 봐주십시오.
아, 저는 그거요. 야, 어,
그러면 저도 덩달아 좋아집니다. 하여간 제가 이, 이 대표님 해서 보니까 수시로 우리가 어디서도 배울 수 없는 그동안의 그 경험을 우리가 많이 얻어낼 수 있습니다.
에이, 아니, 그렇게 하면요.
예.
제가, 제가 참 제 기술, 뭐 기술하기보다는 그 여태까지 참 경험해서 얻은 거 내가 무엇이든 아끼지 않고 사심 없이 내가 다 알려드릴게.
네. 아, 기술이죠. 경험에서 얻으신 거, 진짜. 예. 예. 아, 예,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은 이런 얘기인데, 저한테 아, 말씀하신 내용인데, 지금 이제 이런 게 이제 꽃망울이 피어서 이제 피어서 꽃이 피어서 대추가 달리면 아마 이달 한 유월 한 이십 일서 그 무렵은 달리기 시작하는 게 있을 거예요. 그때도 가서 안 달렸다. 대추가 전체적으로 그러면 많이 안 달린다고 그러는데, 이관희 대표님께서 그럴 때 대추 많이 달리게 하는 또 비법을 가르쳐 주신답니다. 우리 한번 기대하시고 이관희 대표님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그거, 그거, 그거 제가 한 유월 한 말경쯤에서 제가 발표를 하려고 하는데요.
예. 예, 예.
그거 뭐 참 저한테 배워간 분들은 알고 계시는 분은 본 지역에도 더러 계시는데, 이거는 참 제가 그것도 개발 연구한 건데요.
예. 예.
그건 특종이라고 봐도 참 과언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아. 아, 맞습니다. 어쨌든 뭐 어떻게 관리해도 대추가 많이 달리는 게 최고 목표니까.
네.
하여간 또 그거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 대표님 오늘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